선도는
진짜 크다.
고령이야.
뒤로 사이드 좀 뒤에 더 붙여줘.
울진
첫 게임. 날씨가 따뜻해서
교체 라인이랑 너무 짧다.
올려 최대한 크게 있어, 최대한 크게 있어. 줘, 주대 줘. 최대한 크게 있어, 온다, 온다.
중간 나가, 사이드 나가줘.
오, 정미 좋아.
어이, 동생이 응원하는데.
정미 좋아. 안정미 좋아. 안정미 잘해.
오케이. 이 발목 나가겠다. 뒤로 물려서. 사이드 나가. 공간 만들어, 공간 따먹어.
야, 미끄러.
그냥 나가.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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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컴백.
내려. 하나 내려.
아, 나이스!
권효진 좋아. 0.2.5cm.
우리 주장, 아니. 보여지, 빡. 8번. 동작. 야.
사이드 말아줘.
때려줘. 말해주고.
시덥사.
4초서 정아 미리 미리 형. 사이드 나가줘. 그렇지, good.
어디? 좋다 이기야.
야, 기성용 빙의 됐어.
좋다 이기야.
좋다 이기야. 야야. 왜 그런 말을 해 자꾸.
만들어야 돼. 더 만들어. 계속 만들어. 계속 만들어봐. 다음 경기 위해서라도.
사이드 내려줘. 사이드 온다, 사이드 온다.
안정민 뛴다, 안정민 뛴다.
근혁이 치고 나가. 근혁이 나가. 치고 나가. 사이드 나가. 사이드 나가.
정민, 정민, 뛰어들어가.
열렸다.
아, good shot, good shot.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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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정민아 12번.
미리 체크해.
좋아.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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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울지 화이팅!
아니거든. 효진이 골키퍼잖아. 골키퍼하고 원래 필드를 원투 정확하게 정확하게.
까비, 까비, 까비.
성주 더 나와.
전방 먹어줘, 전방 먹어줘. 까비, 까비.
사람 놓치지 마라. 네, 뒤붙었다.
간다, 간다. 아, 그렇지.
주고받아, 주고받아.
효주 열어준다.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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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정민아, 때려.
정민 좋아.
전방 먹어줘.
5m.
좀 더. 아, 아니다, 아니다. 내려, 내려. 좀만 내려.
성주 내려, 내려, 내려.
성주, 한 발만 뒤로, 한 발만 뒤로. 오케이. 거기서 먹어, 거기서 먹어. 거기가 네 구역이야.
이제 내려, 이제 내려.
근혁이 10.
거기 나와바리야, 성주. 이거 다 먹어줘야 돼. 성주, 내려가, 들어가, 들어가.
자리에 서 있어 그냥.
그렇지.
핸드볼. 뒤로 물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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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려. 사람 잡아라.
두 개야. 두 개야.
사람 잡아라. 네.
종민 12번.
우리 두 개다.
뒷공간, 뒷공간.
더 물렀어. 됐어, 됐어. 받쳐줘. 정민아 말해줘. 그렇지. 짧게 쳐, 짧게.
니가 해봐.
네가 해. 그렇지.
알았어.
울지
박자 빨라, 박자 빨라.
좋았어.
MBC에서 안 찍네 이거.
찍고 있습니다. MBC에서 찍고 있습니다. 나와!
먹어줘. 아,
그렇지.
성주 먹어줘야 돼 니가.
잘했어, 성주. 더 올려. 성주 더 올려. 됐어. 흘려.
영문 천천히 호흡하고.
호흡하고.
그렇지. 아. 까비 까비 까비.
울진 화이팅!
열어주면 안 돼. 열어주면 안 돼. 반칙하지 마. 반칙하지 마. 안 다치게. 근혁아 안 다치게 해야 돼. 근혁이 거기 있어. 근혁이 거기 있어.
야, 승호야.
근혁이!
어디 너?
형 유니폼이요? 유니폼 형 입고 있는 거 아니에요?
가슴으로 안아라.
지금 어디 있어? 장구 가방이요?
아니다, 안 갖고 돼, 안 갖고 된다. 아, 안 갖고 된다.
킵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빠르게.
아, 소리.
끝까지, 끝까지. 몸, 몸. 천천히.
10.
천천히, 천천히. 정민아, 사이드 나가자. 됐다. 자, 정민이 중간 치라. 쳐라. 중간 쳐라. 중간 쳐라. 중간 쳐라. 중간 쳐라. 중간 쳐라. 나가라.
성주 한 발 더, 한 발 더, 한 발 더.
세컨 볼 반칙하지 마. 효진이 반칙하지 마. 다시 돌려, 돌려. 다시 돌려. 돌려, 돌려, 돌려. 돌려, 돌려. 천천히. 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호흡해, 호흡해, 호흡해. 빠르게 원투, 빠르게 원투. 빠르게 원투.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다시 내려. 정민이 더 내려. 정민이 내려. Good. 어우, 미안해, 미안.
천천히. 그렇지. 야, 너무 높다.
니 거야, 성주 니 거야.
반칙하지 마! 다친다. 뒷사람 체크. 뒤에 체크. 뒤에 체크.
사이드 열어, 사이드 열어, 사이드 열어.
사이드 밀어줘. 혼자 나가, 혼자 나가. 툭툭 쳐. 툭툭 쳐. 너무 길어, 너무 길어. 1분 남았어, 1분. 전반 1분. 다시 내려. 그렇지. 원투. 그냥 걷어내, 걷어내. 반칙하지 마. 반칙하지 마. 걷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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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걷어내. 효진아, 해결!
아, 그렇지. 센스 좋고.
정민 나오고. 성수 나와. 정민 나와. 기다려.
이 경또 결국. 수고했어.
정리 잘해.
아, 또 옮겨야 돼? 아.
수고, 수고.